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는 말이 제 사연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중간하게 부유한 사람들이 갑질을 더 한다더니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나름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돈 자랑하려는 모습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저를 이렇게 웃게 만든 사람은 바로 저희 동서인데요. 저는 결혼한 지 이제 사 년이 지났고 동서는 결혼한 지 이 년 정도가 되었어요. 동서가 어느 회사 사장의 외동딸이며 재벌집 며느리라고 시댁에서 엄청 대우를 받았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시댁 식구들한테 구박을 받거나 시집살이를 살았던 건 아니고요. 저희 집안도 아버지가 사업을 조금 크게 하셔서 나름 부유한 집안에 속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안은 할아버지가 자수성가하신 분이라 돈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평 가르는 걸 좋아하지 않는 편이세요. 그런 할아버지 밑에서 크셔서 그런지 아버지도 어딜 가든 돈 좀 있는 사람이라고 티내는 걸 싫어하셨어요. 그리고 가난하다고 돈이 없다고 사람을 무시하는 분도 아니셨고요. 그래서 제가 상견례를 할 때에도 아버지께서는 시댁 식구들한테 조그만 사업한다고만 소개하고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는 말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좋으면 그만이라고 시댁 식구가 어떤 집안이든 오케이 하셨고요. 저도 딱히 아버지께서 밝히는 걸 원치 않으시는 것 같아서 별말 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남편이 아버지 무슨 일 하시냐고 따져 묻지도 않았죠. 동서는 그런 저와 다르게 자신이 꽤나 있는 집안의 딸이라는 티를 팍팍 내고 다니더라고요. 시댁에 처음 인사 왔을 때부터 온몸을 명품으로 칭칭 감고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있었죠. 어떤 면에선 당당하다 볼 수 있지만 또 다른 면에선 굉장히 사람을 무시한다고 볼 수도 있었어요. 서방님은 재벌 안에 놓칠까봐 하루 종일 굽신굽신 동서 시중 들기 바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대단한 집안이길래 자존심 센 서방님이 저렇게 절절매고 있을까 엄청 궁금했어요. 정말 서방님은 자존심 빼면 시체일 정도로 자존심밖에 가진 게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허리가 끊어질 정도로 굽신거리고 있으니 제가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동서는 결혼하고 명절만 되면 몸이 아프다는 핑계를 대고 한참 늦게 시댁에 왔어요. 아프다는 동서 때문에 자연스럽게 모든 일은 미리 시댁에 와 있던 제 차지가 되었죠. 저는 처음에 진짜 아픈 줄 알고 걱정되는 마음에 많이 아프냐고 문자를 보내기도 했었는데 이게 다음 명절에도 계속되니까 괜히 일하기 싫어서 꾀병 부렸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어쩐 사람이 그렇게 한결같던지 항상 제가 음식을 다 해놓을 때쯤이면 몸이 괜찮아졌다고 하면서 시댁에 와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음식을 손으로 집어먹더라고요. 시댁에 들어온 동서를 본 서방님 반응이 더 가관이었어요. 아픈 사람이 왜 왔냐면서 이렇게 아픈데도 시댁에 와서 명절 챙기는 며느리는 아마 동서밖에 없을 거라면서 입에 단내가 날 정도로 유난을 떨더라고요. 집에서 재벌집 동서한테 어떻게 아부를 떨지 안 봐도 눈에 환했어요. 동서는 음식을 손으로 집어먹더니 가방에서 흰 봉투를 꺼내더라고요. 누가 봐도 돈봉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는 수고했다면서 식탁에 올려놓고 가는 거예요. 결혼하고 처음 맞은 명절에도 이러더니 또 돈으로 때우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돈봉투를 들고 어이가 없어서 가족들 다 모여있는데 동서를 불러세웠어요. 동서, 이건 아니지 않아? 작년에도 그러더니 내가 저번에 이렇게 돈만 던져주는 거 예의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내 말은 들을 가치도 없다는 거야? 형님, 저는 형님이랑 뭘 하자는 게 아니라 저 때문에 형님 혼자 일하셨으니까 죄송해서 제가 드릴 게 돈밖에 없으니까 수고하셨다고 그걸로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드린 거죠. 드릴 게 돈밖에 없다고? 동서 말 진짜 이쁘게 한다. 돈 많은 거 자랑하는 거야? 내가 뭐 이딴 돈 달라고 한 적 있어? 내가 동서한테 돈 달라고 한 적도 없잖아. 죄송해서 돈 드린 게 도대체 뭐가 문제예요? 아, 혹시 돈 액수가 부족하세요? 에이, 형님 그렇게 안 받는데 돈 되게 밝히신다. 내가 그지야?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거야? 아프다는 거짓말도 이제 그만해. 한두 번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돈이면 다 되는 거 아닌가요? 혹시 형님 저한테 자격지심 있으세요? 괜히 돈 많은 저한테 열등감 느끼시냐고요? 재수씨, 손위 사람한테 이게 무슨 말버릇이에요? 그냥 죄송하다고 하면 될 일을 왜 이렇게 키워요? 솔직히 매번 아프다는 핑계로 늦게 와서는 돈만 던져주는 재수씨가 잘못한 거 맞잖아요. 안 그래요? 아주버님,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아프다는 핑계 대다니요. 저 정말 아팠어요. 그래서 죄송해서 돈이라도 드린 건데 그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에요? 그래 형, 우리 와이프 진짜 아팠어. 내가 쉬라고 한 거 억지로 여기까지 온 사람인데 너무한다. 형수님도 너무해요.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준 성의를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받아요? 동서가 내민 돈봉투 하나로 명절 분위기가 초상집 분위기로 바뀌어버렸어요. 서방님은 와중에 또 동서 편 든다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한바탕 싸우고 있을 때 시어머니께서 와서 말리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첫째가 하는 말 틀린 거 없어. 돈만 주고 가는 거 솔직히 예의 없는 행동이잖니. 다음부터는 둘째 너도 일찍 와서 첫째 거들어주면서 같이 음식 만들거라. 어머님, 어머님까지 진짜 왜 그러세요? 제가 그냥 안 오고 싶어서 안 온 것도 아니고 아파서 못 온 건데 이렇게까지 혼날 일이에요? 어머님도 돈이 부족하신 거예요? 동서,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행동할래? 도대체가 어떻게 된 게 시어머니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 제가 틀린 말 했냐고요. 저는 아파서 못 온 죄밖에 없는데 그래도 명절 다 같이 보내려고 몸 괜찮아지자마자 온 건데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아파서 다 죽어가던 사람이 불과 세 시간 만에 낫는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당신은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상황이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어떻게 명절만 되면 아플 수가 있어? 한두 번이어야 우리도 믿지. 며느리가 둘인데 매번 당신만 고생하는 꼴 더 이상 못 보겠어. 저희의 말다툼은 시어머니가 끼시면서 그렇게 다시 이 차전이 시작되었어요. 듣고만 계시던 시아버지께서 참다 못해 결국 저희 부부 편에 서서 동서에게 한마디 거들더라고요. 둘째야, 사람은 돈보다 인성이 먼저가 되어야 한단다. 지금 둘째 네가 보여주는 행동은 정말 저급한 행동이구나. 여기서 너보다 어린 사람은 없어. 아버님까지 왜 그러세요? 정말 이 집안 사람들이랑 도저히 말이 안 통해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저 다시는 시댁에 안 올 거예요. 먼저 가볼게요. 여보, 어디가? 아, 진짜 왜들 그래? 우리 집사람이 어느 집안 사람인 줄 알고 다들 이렇게 막대하는 거야? 무려 땡땡건설이라고. 땡땡건설. 잠시만, 서방님 어디라고요? 땡땡건설이요? 제가 아는 그 땡땡건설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 동서가 그 집안 사람이에요? 예, 맞아요, 형수님. 이제야 사태 파악이 되셨어요? 알고 나니 아차 싶죠? 이젠 어떡할 거예요? 다신 여기 안 오겠다는데 앞으로 형수님 혼자 잘해보세요. 서방님이 저리도 유난을 떨길래 엄청 대단한 기업의 딸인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 저희 아버지가 지금 투자해주고 있는 회사가 동선의 아버지가 운영한다던 회사더라고요. 시댁이 원체 못 살아서서 그런 집안에도 재벌이라고 벌벌 떠는 것이었어요. 순간 저도 시댁에 적응하다 보니 잊고 있었어요. 저희 아버지의 존재를요. 그런 집안이면서 여기로 시집와서는 온갖 유세란 유세는 다 부렸다는 생각이 들게 되더니 동서가 그 뒤로는 정말 별게 아닌 사람으로 보이더라고요.
시댁에서 동서를 재벌이라고 떠받들며 살길래 제가 괜히 동서한테 훈계한다고 나댔다가 시댁에 피해갈까봐, 그리고 사업하면서 이래저래 알고 계실 친정 아버지께도 피해갈 수도 있으니 제 딴에는 몸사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지금 그 회사를 쥐락펴락하고 있으니 제가 막대해도 전혀 상관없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음 명절이 다가왔어요. 어김없이 서방님 혼자 와서는 동서가 시댁 안 온다고 하는 걸 설득해서 오긴 할 건데 오늘도 역시나 아파서 늦게라도 오겠다고 했다더라고요. 그리고 차례하기 몇 분 전에 와서 또 음식을 집어먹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고 있었습니다. 차례를 다 지내고 밥 먹으면서 또 돈봉투를 꺼내서 수고했다면서 저희에게 내밀더라고요. 봉투를 보니 저번보다 훨씬 두툼하더라고요. 더 이상 두려울 것 없는 저는 동서의 심기를 살살 건들기 시작했어요. 어머, 동서, 재벌이라더니 에게 겨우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이왕 쓰는 거 인심 좀 팍팍 쓰지 그랬어. 손이 너무 작다. 저번에 부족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저번보다 더 많이 넣어드렸는데 아직도 부족하세요? 형님 돈맛 좀 보시더니 이 돈도 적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러게, 내가 돈독이 올랐나? 이 돈이 왜 이렇게 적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어. 동서, 다음에 줄 땐 봉투가 찢어지도록 넣어줬으면 좋겠네. 당신 왜 그래? 무섭게. 괜찮아? 이젠 그냥 받아들이기로 한 거야? 오늘따라 당신답지 않게 왜 그럴까? 그럼 괜찮지. 아참 동서. 동서 집안이 땡땡 건설이라며. 진작 말을 하지 그랬어. 내가 몰라봤네. 동서, 내일 친정 내려가면 친아버님께 정우식이라는 분 아시냐고 물어봐. 꼭? 남편은 처음 보는 제 모습에 왜 그러냐면서 당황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댁 식구들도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만 하고 식구들에게 밥이나 마저 먹으라고 했어요. 이제서야 제가 자기 집안을 알아본 것 같자 동서가 하루 종일 싱글벙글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더 이상 제가 자기를 못 건들 것이라고 생각을 한 모양이었어요. 그리고 친정에 내려가서 자기 아버지에게 확인을 한 것인지 명절이 끝나자마자 동서가 저희 집에 와서 제게 빌기 시작하더라고요. 형님, 제가 그동안 형님 앞에서 쓸데없이 돈 자랑한 거 정말 죄송했어요. 저는 형님이 시댁이랑 비슷한 집안인 줄 알고, 아니 그래도 그랬으면 안 됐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 동서. 누가 보면 내가 동서 잡는 줄 알겠어. 그동안 잡혀 산 건 나였는데 말이야. 이제 그만 일어나. 동네 사람 다 보겠네 정말. 정말 죄송해요. 아직 어려서 철이 없어서 한 행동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앞으로는 집안 행사 때 제가 미리 가서 준비 다 해놓을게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동서가 굳이 그래준다면 나야 고맙겠지만 말이야. 그동안 동서가 아파서 혼자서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었거든. 이젠 아파도 무조건 일찍 가서 혼자 다 준비할게요. 형님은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손 하나 까딱하지 않게 제가 알아서 다 해놓을게요. 동서가 친정에 가서 친정 아버지께 한 소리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제 아버지 성함을 물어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얘지셨대요. 아빠, 혹시 정우식이라는 분 알아? 우리 시댁의 큰형님 아버지라고 하시던데 형님이 이번에 친정 가면 아빠한테 꼭 물어보라고 하더라고. 뭐라고? 너 방금 누구라고 했어? 정우자 식자 말하는 거 맞아? 그분이 누구 아버지라고? 응, 맞아. 우리 시댁의 큰형님 아버지시래. 그런데 아빠 안색이 왜 그래? 그분이 누구신데 아빠 아는 사람 맞아? 너네 큰형님한테 잘못한 거 없지? 너 시댁에서 명절마다 음식 만들고 하는 거지? 너 큰형님 말 잘 들어야 한다. 알겠니? 아빠 무섭게 왜 그래? 나 명절마다 시댁에서 음식 만든 적 없어. 이때까지 형님 혼자 하셨는데. 음식 만들기 싫어서 아프다고 거짓말 쳤단 말이야. 그래도 수고했다고 용돈 줬는데 그거면 된 거 아니야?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못 산다. 너 아빠 회사 말아먹게 할 작정이냐? 너 당장 시댁 가면 형님한테 잘못했다고 해. 우리 회사 투자해주시는 분이 그분이야. 동선의 친정아버님은 그동안 자기 회사에 투자해주신 분의 딸한테 철없는 딸 자식이 그렇게 대했다고 하니 이제 투자가 끊길까봐 얼마나 불안하셨을까요? 지금은 동서가 저보다 일을 훨씬 더 많이 합니다. 제가 시댁에 가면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어서 마땅히 하는 일이 없고 거의 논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에 대해서는 시댁에 말하지 말아달라고 동서에게 당부를 했어요. 동서도 그동안 한 짓이 있어서 제 부탁에 토달지 않고 순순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아직도 영문을 모르고 미리 와서 이러고 있는 동서를 보고 당황해하세요. 한참을 당황해하시다가 그때 호되게 한 소리 듣고 이제야 정신을 차린 줄만 알고 계시죠. 서방님은 아마 동서와 같이 친정에 내려가서 그날 바로 알았던 것 같아요. 조용히 구석에 박혀서 제 눈치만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형님 오셨어요? 제가 음식은 다 했으니까 소파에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께서 하실 건 하나도 없어요. 아침은 드셨어요? 그래요, 형수님. 우리 집사람이 새벽부터 와서 음식을 다 하더라니까요. 그동안 혼자서 이걸 어떻게 다 하셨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이걸 동서 혼자서 다 했다고? 많이 힘들었겠네. 아침 아직 안 먹었는데. 동서, 미안한데 우리 아침 좀 부탁해도 될까? 아유, 그럼요. 금방 차려드릴게요. 아주버님이랑 형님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티비 보고 계시면 제가 거실까지 가져다 드릴 거예요. 저희 남편도 영문을 몰라서 먼저 와 있는 동서를 보고 놀라더라고요. 그리고는 도대체 무슨 꿍꿍이로 동서가 저러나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정말 그날은 시댁 식구들 표정이 하나같이 너무 웃겼어요. 저는 동서가 변한 이유를 시댁에 나와서 친정 가는 길에 남편에게 따로 말해줬어요. 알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동서네 아버지 회사 투자자더라고. 그래서 그때 우리 아버지 이름 아는지 물어보라고 했던 거고. 정말? 그래서 재수씨가 새벽부터 와서 저러고 있었던 거라고? 안 그래도 이상하긴 했어. 평소에 돈만 던져주고 가던 사람인데, 어, 그래도 장인어른이 투자자일 줄은 몰랐네. 아버지한테는 동서가 나한테 한 행동 말 안 했어. 그랬다간 한 집안이 망하는 거니까. 진작에 동서가 어느 집안 사람인지 물어볼 걸 그랬어. 우리 아버지 힘이 이 정도일 줄이야. 아무래도 장인어른이 투자한 거 다 뺀다고 하면 회사가 바로 망해버리니까 그렇겠지. 아무리 그래도 저렇게 하루아침에 바뀌기 쉽지 않을 텐데 대단하다. 내가 너무 집안 내세워서 권력을 잡은 건가? 괜히 그랬나 싶기도 해. 우리 아버지 집안 내세우는 거 안 좋아하시잖아. 그리고 시댁엔 비밀로 해줘. 당신한텐 믿고 말하는 거야. 뒤늦게 들은 남편도 동서 못지않게 많이 놀란 눈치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사업한다고 듣긴 했지만 다른 회사의 투자자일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이죠. 남편은 제가 믿고 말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시댁엔 비밀로 해달라고 했어요. 동서에게 쩔쩔매는 관계보다 지금처럼 시부모님과 편한 관계가 좋다고요. 남편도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한 것인지 쉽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부모님과 딱 지금 같은 관계가 좋았어요. 저를 동서와는 다르게 편하게 딸처럼 대해주시거든요. 괜히 제가 부유한 집안이라고 눈치 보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시부모님께서 아들밖에 없는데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제가 시댁에 자주 오고 가며 딸노릇까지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동서와도 앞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형님과 동서 사이라 약간의 벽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친언니, 친동생만큼은 못 지내더라도 지금보다는 더 친하게 허물없이 지내고 싶어요. 제가 편하게 언니라고 생각하라고 해도 아직 제게 쩔쩔매고 눈치를 보고 있더라고요. 언젠가는 서로 눈치 보지 않고 속마음을 털어놓으면서 편하게 지내는 날이 오겠죠. 저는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웃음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